오늘 묵상할 본문은 요한계시록 11장 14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다. 그러자 하늘에서 큰 소리가 났다. 세상 나라는 우리 주님의 것이 되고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 주님께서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과 예수 그리스도의 궁극적인 통치에 대한 선포이다. 세상 나라가 주님의 것이 되었음과 주님의 영원한 다스리심을 선포하는 소리이다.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고 그리스도의 통치가 완성된다는 말이다. 악한 세력이 일시적으로 지배하는 것 같아 보여도, 종국에는 하나님의 통치가 회복되는 것이다. 이것은 요한계시록 전체를 관통하는 메시지이다. 요한계시록 전체에 걸쳐 그리스도의 통치, 심판과 승리가 반복적으로 강조되고 있는데, 그 절정이 바로 이 말씀에 응축되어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세상의 혼란과 불의의 속에서도 낙망할 필요가 없다. 지금은 불완전하고 악이 지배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결국 모든 것을 바로잡으시고 통치하실 것이니 말이다. 지금 내가 해야 할 것은 내 인생의 왕좌에 주님을 모시는 것이다. 그리스도가 세상의 주만이 아니라 내 삶의 주도 되셔야 하는 것이다. 잠시 있다가 사라져 버릴 그런 것에 그리 마음 두며 내 인생을 허비하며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될 것이다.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야 할 것이다. 세세토록 이어질 하나님 나라만을 내 가슴에 품고 살아가기 원한다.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며, 앞으로도 계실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기만을 소망한다. 주의 나라가 완성되고 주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그 날이 속히 오기를 진실로 갈망한다. 아들이 태어났을 때 나는 어떤 이름을 지을지 참 많이도 고민했다. 그러다가 결국 에녹이라 지었다. 두 가지 이유에서였다. 하나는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에녹처럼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는 마음을 담은 것이다. 또 하나는 에녹이 생전에 하늘로 들려 올라간 것처럼 아들의 생전에 주님이 재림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담은 것이다. 화무 11홍이라고 했다. 이 땅에 영원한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하던 나라, 영원히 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런 나라도 종국에는 다 사라지고 만다. 주님이 입김만 한번 불어도 모든 게 끝인 것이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하며 주님의 통치만이 영원할 것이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종말이, 주님의 재림이 두려움 그 자체일 수밖에 없다. 그들의 종국이 멸망이기 때문이다. 영원한 파멸이고 지옥일 뿐이기 때문에 절망일 수밖에 없다. 하지만 믿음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주님의 재림과 통치가 이루어지는 종말은 크나큰 소망이요 기쁨이고 행복이다. 이는 사단의 종노릇하던 세상이 끝장이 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러기에 믿음의 백성은 24 장로들처럼 경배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지 않을 수가 없다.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대적을 멸망시켜 주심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다. 또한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목숨을 걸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자들에게 상을 주실 것이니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다. 15절의 이 궁극적인 선언을 나는 믿는다. 세상 나라가 모두 우리 주님의 것이 될 것을 믿는다. 주님께서 왕이 되어 영원히 다스리실 그날을 또한 믿는다. 그러므로 이 선언이, 이 고백이 내 삶의 현장에서 살아 역사하는 능력이 되기를 원한다. 주님이 이기고 소유하신 하나님 나라에서 나도 주님의 통치에 동참하는 자로 살아가고 싶은 마음 가득하다. 주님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면서 감사와 찬양 그리고 순종의 삶을 살아내고 싶은 것이다. 허물이 많은 종임을 고백한다. 하지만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온 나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후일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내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주님을 기대하고 사모한다. 대단한 상을 받지 못하면 어떤가? 그저 천국의 문지기만 될 수 있어도 나는 그로 족하고 족하다. 24 장로들의 경배와 찬양이 참 아름답다. 그들이 보좌 옆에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을 위함이다. 그러므로 나도 이들처럼 세상을 소유하고 통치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자로 살아야 할 것이다. 내가 서 있는 곳이 어디든지 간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한다. 내가 가는 곳마다 내 삶의 모든 현장이 예배의 처소가 되기 원한다. 아무도 주님을 예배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외로이 홀로 하나님을 예배해야만 하는 때가 올지라도 온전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기 원한다. 바울의 말씀처럼 나의 몸으로, 나의 삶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를 올려드리기 원한다. 일평생 주님만을 예배하는 자로 살다가 주님 앞에 서기를 진실로 소망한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주님을 찬양한다. 그러므로 나도 요한처럼 이렇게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한다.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